제사 기 에너지 학교의 첫 강의로 어, 서강대학교 명예교수인 어, <clears throat> 우리 이덕환 교수님께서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적응과 완화 이 주제로 정말 어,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자연으로 돌아가자라는 그 무조건적인 환경주의자들의 어, 잘못된 그런 어, 생각의 오류, 그리고 지난 정부의 그 탄소 중립 정책에 올인하는 또 잘못된 우리 대한민국의 정책, 이런 거에 대해서 아주 합리적으로 그리고 이성적으로 어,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말씀을 잘 해주셨는데, 혹시 그 우리 이 교수님께 질문이 있으신 분이 있으실까요?
전 지구적 영향을 따진다면은 아마 없다고 얘기하는 게 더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그 오존층 파괴가 집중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거는 극지방이고요. 어, 그 문제도 그리고 지금 지난 한 이십여 년, 한 삼십여 년 동안에 상당한 수준으로 개선이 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오존층 파괴가 지금 이 기후위기 논란에 들어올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은 걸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때 말씀드렸던 내용에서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지난 오 년 동안에 어떤 이유에선지 몰라도 어, 수소 이야기가 그 민간에서만 나오는 수소 이야기는 아마 찾아보기 어려우실 겁니다. 대부분의 수소 이야기는 정부하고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문재인 대통령은 수소의 전도사였죠. 그 프랑스를 방문해서 굳이 현대자동차에 찾아가서 그 수소자동차 시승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루어진 모든 수소에 대한 이야기에는 정부가 직접 간접적으로 관여되어 있죠. 어, 지금 그 우리나라가 수소 강국이라고 그럽니다. 그 수소 자동차 시장의 뭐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게 수소 강국의 명분이죠. 그런데 그 시장의 규모가 만 대 수준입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운행 중인 자동차가 천만 대가 넘습니다.
근데 그중에 만 대를 수소 자동차로 바꾸면 뭐가 달라질까요? 그 수소는 무색입니다. 그린 수소 없습니다. 핑크 수소도 없고 블루 수소도 없습니다. 왜 수소에다가 그렇게 색칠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국회의사당 앞에 수소 충전소가 하나 있습니다. 벽에다가 파란색을 멋있게 칠해놔서 그 블루 수소를 그 공급하는 것처럼 들리는데 사실은 그 천연가스를 뜨거운 수증기로 그 이제 개질하는 공정을 사용을 하는 건데요. 수소 일 톤을 생산하는데 이십 톤 정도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됩니다. 그냥 천연가스를 그냥 엘엔지를 그냥 태워도 그 정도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됩니다. 블루인가요? 그 이 수소의 그 그린 워싱이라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그 인구 증가에 의한 그 재앙적인 결과를 처음 이제 그 지적한 거는 십구 세기 초에 토마스 멜서스가 처음입니다. 그때 이제 식량은 산술급수적으로 늘어나는데 어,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문제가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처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에 그 로마 리포트가 또 같은 비슷한 얘기를 한 건데, 어, 팩트는 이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기후 위기, 에너지 고갈의 문제, 또는 식량 부족의 문제, 물 부족의 문제, 환경 오염이나 환경 파괴의 문제, 이런 모든 우리가 전지구적으로 걱정하고 있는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이 있습니다. 인구 증가입니다. 인구가 반으로 줄어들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두 배가 되죠. 우리한테 돌아오는 <laughs> 식량도 뭐 정확하지는 않습니다만은 훨씬 늘어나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사회 제도는 전부 팽창주의적입니다. 우리 지금 인구 감소를 굉장히 걱정하고 있잖아요. 출산율 저하를 굉장히 걱정하고 있, 있잖아요.
네.
이유가 뭡니까? 그냥 단순히 한민족이 없어진다는 것 때문에 걱정하는 건가요? 아니죠. 인구가 줄면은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존립이 불안해지는 겁니다.
네.
모든 사회제도가 인구가 팽창하는 거를 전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본주의가 그렇고 사회주의가 그렇고 공산주의가 그렇습니다. 그 이건 경제학을 하고 사회학을 하는 사람들이 해결해야 될 문제인데, 인구가 감소할 수 있는 사회 제도가 필요합니다.
지금 인구가 계속 늘어갈 수밖에 없는 게 우리도 지금 인구 증가를 위해서 출산율 그 제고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고 중국도 다시 그 인구 증가를 위해서 투자를 하기 시작했잖아요. 이유가 뭡니까? 전부 그 과학적, 환경적, 그 이런 그 자원적 측면에서는 인구가 너무 많이 늘었는데 사회적 측면에서는 이 인구 감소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끝없이 팽창을 지향하게 되는 거죠. 그 과연 대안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하여튼 근본 원인이 인구 증가에 있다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고요. 근데 인구를 그 그러면 줄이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 제도가 인구 감소를 받아주지를 못하고요. 그 다음에 인구 감소라는 게 거시적으로 얘기하면은 남의 얘기 같은데 이거를 그 땡겨서 자기 입장에서 얘기하면은 이건 아주 참혹한 얘기가 됩니다.
네.
가족을 포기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참 어려운 문제가 있고요. 순전히 과학자들, 순전한 과학자들의 해결책은 하나가 있습니다. 스티븐 호킹이라는 영국의 물리학자가 내놓은 행성 이주설입니다.
<laughs>
<laughs>
쉬- 쉬운 이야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 와중에서도 우리 대한민국은 오천만 피크를 찍고 앞으로 이삼십 년 동안 인구가 한 사천 뭐 삼백만 정도로 감소하면서 노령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현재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십삼 퍼센트인데 이게 이천오십 년이 되면 사십 퍼센트까지 늘 거다.
예.
육십오 세 이상이. 그리고 요즘 젊은이들이 거의 애를 한 명 낳거나 안 낳거나 아예 결혼도 안 하는 그런 추세여서 이게 국부적으로는 대한민국이라는 로컬한 사회만 보면은 인구 감소가 이제 그 좀 우리나라 경제를 어렵게 만들 여지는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여지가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심각하게 충격이 오죠.
심각한 문제죠. 예.
예. 그걸 우리가 못 견디기 때문에 지금 출산율 제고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